지금까지 정치, 사회, 경제, 문화 아, 이야기를 하면서 좀 우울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유튜브를 듣는 분들이 너무 희망이 없지 않나, 또 너무 우울하지 않나, 너무 슬프지 않나 이런 감정에 예, 빠질 수도 있고, 또 자칫하면 매너리즘에 빠져서 우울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일이 없도록 어, 또 미래 희망적인 이야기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는 천손의 자손들이고 뿌리민족이고 위대한 민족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극복을 잘하고 그때그때마다 아, 이게 잘 넘고 넘어서 오늘날까지 발전시켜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어려운 냉전 시대라 할지라도 우리 국민들이 깨어있고 바른 정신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아무리 태풍처럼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우리 국가와 국민들은 극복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우리 국가가 어렵다는 얘기였지 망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일부 언론이라든가 일부 어, 예언학자들, 또 일부 역술인들, 또 일부 경제평가하는 그 경제 전문가들, 또 어, 나름대로 이렇게 예, 부동산 전문가들, 이런 일부 사람들은 우리 국가가 전복되고 망할 것처럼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국가는 전복되는 일도 없으며 망하는 일도 없습니다. 단지 한파를 겪는 것처럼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다. 근데 이 어려움이 얼마만큼 빨리 해결될 것인가, 얼마만큼 오래 갈 것인가, 어? 얼마만큼 이게 참 극복이 잘 될 것인가, 이것은 우리 국민 학의에 따라서 길어지고 짧아질 수 있으며 더 힘들고 더 안 힘들고 어? 강약, 고저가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국운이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 국민이 깨어있고 바르게 노력하고 정치를 바르게 한다면 아무리 국운이 좀 안 좋다 하더라도 극복을 잘할 수 있고 하나의 겨울 한파 정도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 국민이 깨어있지 못하고 정치가 깨어있지 못할 경우에는 이 한파의 기운이 좀 길어진다. 그래서 제가 염려를 해서 좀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던 것입니다.
결론은 우리 국가와 국민 저력으로서 아무리 어렵더라도 극복할 수 있고 아무리 어렵더라도 우리 국가와 국민은 살아납니다. 단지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가 국운이 안 좋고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우리도 그 후유증을 겪게 되며 그 후유증에 의해서 부동산 버블 붕괴 현상도 나타날 수 있고 경제가 어려워질 수도 있고 어? 이렇게 모든 면에 사회 전반적으로 어려움이 올 수 있다. 이건 정말 여러 국민들이 느끼는, 느끼는 고통이며 느끼는 괴로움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다시 우리 국가운은 살아나며 좋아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통일도 이루어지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우뚝 선 나라가 만들어집니다. 우리 국민의 문화나 정신력으로서 앞으로 전 세계에 정말 인류 국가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중국에서 본다면 변방 동이민족이라 그럽니다. 우리 중국 입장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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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입장에서 우리나라를 본다면 어, 정말 동방의 작은 나라, 동이민족이라고 합니다. 이 동방의 작은 나라 동이민족이지만 근 중국인들이 하는 말이에요. 동이민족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정말 동방예의지국이며 뿌리민족이며 해 뜨는 나라, 동방의 나라, 어? 등불의 나라, 이 전 세계를 깨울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경제의 힘으로 깨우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정신문화로 전 세계를 깨우게 됩니다. 응? 정신문화로 지도자 역할을 하게 되며 정신문화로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런 선지자도 많이 나오고 그 정신문화로서 전 세계를 이끌어갈 원동력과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그러한 자부심을 가져야 되며 그런 자부심으로 바르게 깨우치고 바르게 공부하고 바르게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일당백으로서 전 세계의 등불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어, 국운은 우리 전체 국운이 있고 또 지역적 국운이 있습니다. 지역적 국운이 있는데 살짝 제가 지역적 국운을 말씀드리면 서울에도 명당이 계속 기운이 기운이 보세요. 돌고 어떤 때는 이대 입구가 막 번성했다가 다시 홍대로 사람들이 몰리면서 번성해지고 또 홍대가 좀 좋아졌다가 다시 연남동 쪽으로 사람들이 몰리고 요러다가 다시 몰려서 저 명지대 남가좌동 쪽으로 사람들이 몰리고 요렇게 기운이 빙빙빙 돕니다. 아, 앞으로는 연남동, 연희동, 남가좌동 요쪽으로 사람들이 또 많이 모이게 되고 기운이 돕니다. 강남도 이렇게 기운이 뭐 강남역 쪽이 번창했다가 이렇게 계속 돌아서 돌아서 반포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 도시로 말하면 이 앞으로 충청남도 계룡산, 신도안 주변으로 기운이 돌게 되며 계룡산 전기가 살아나게 되며 앞으로 계룡산, 신도안이 이 신정부가 들어설 수 있는 명당이며 국운이 앞으로 그쪽으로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통일국가 정책은 바로 신도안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이 바로 계룡산이 이 지세가 앞으로 강해지며 저 충청도 중부지방이 지세가 어, 명당 기운으로 움직이게 된다. 이것은 국가적으로 참 함부로 말할 이야기는 아니지만 어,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국운의 움직임을 간단하게 설명드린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앞으로는 어, 우리 국민들이 상가를 사가지고 임대업만 하고 이러면 굉장히 부러워하고 편안하게 생각했는데 에, 사실은 이 앞으로는 세상이 좀 어려워지면 어, 이 상가 임대보다 농사가 더 소중한 세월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형편이 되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농토를 좀 지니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앞으로 우리나라는 이 지금 쌀값이 최저치인데 앞으로 쌀값도 좀 오르게 되고 또 이 그 농토 값어치가 좀 더 앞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땅금이 올라간다 이런 개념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그 값어치가 올라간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도시에만 그 투자를 해서 그냥 이렇게 내가 어, 생활을 영위하면 된다 이런 목적보다는 앞으로 지방에 좋은 명승지를 찾아서 어, 좋은 땅을 보유해서 좀 농사도 지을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놓는 것도 지혜 중에 하나의 방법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형편이 되거나 능력이 되는 분은 그런 것도 좀 참고해서 어, 지혜롭게 투자하는 것도 좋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 아파트에 대해서 아까 어떤 분이 물으셨는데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삼, 사월부터 조짐을 보이다가 가을, 겨울이 되면 제가 예언한 것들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어떤 특정 지역은 정말 버블 붕괴라는 게 실감이 나고 또 특정 지역은 실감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도시에 따라서, 기운에 따라서, 지역 그 형성에 따라서, 어? 예를 들어서 신도시라든가 지역 형성에 따라서 어, 그 파장이 약한 지역이 있고 그 파장이 심한 지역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전체적으로 버블 붕괴 현상이 오는 게 아니고 부분 부분 버블 붕괴 현상이 온다. 근데 그 부분 부분 버블 현상이 전체 경제에 영향을 주게 되며 정체, 전체 흐름에도 영향을 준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에 투자하거나 욕심내서 사는 분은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 집이 절대 필요해서 산다면 할 말 없지만 어, 지금 아파트를 사는 시기는 아닙니다. 저는 돈이 있어도 안 살 것입니다. 아니, 설령 돈이 있다 하더라도 제 얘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주택을 보유하고 싶다 그러면 삼 년 이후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사본 분도 있겠지만 잔뜩 오른 다음에 사면 떨어질 가능성이 많나요? 더 오를 가능성이 많나요? 떨어질 가능성이 많겠죠. 지금 주택시장이 떨어질 가능성이 많은 쪽이란 뜻입니다. 즉 고점에 와 있다. 이 고점을 뚫고 계속 임계점을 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부동산 아파트 시장은 임계점에 와 있습니다. 임계점에 와 있고 앞으로는 떨어지는 쪽으로 흘러간다. 선생님, 떨어진다 했는데 어느 지역은 지금도 오른 지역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그건 임시, 잠깐 그런 현상이 나타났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돈가족 여러분, 돈이 있다면 좀 잘 비축해 두었다가 삼 년 이후로 미루십시오. 지금 무리하게 에, 그 아파트를 사는 건 매우 위험하다. 부담스럽다. 전세로 임시, 임시 살다가 사는 것은 좀 미루는 게 현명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파트 여러 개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빨리 정리할 거 정리하십시오. 응? 지금 빨리 정리 못하면 더 어려워집니다. 여러분들이 사는 집마다 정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사는 집은 살고 몇 채씩 투자해서 임대업을 한다든가 필요 이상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 빨리빨리 정리하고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욕심으로 많이 가지고 있게 되면 그게 여러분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조언을 한다면 내가 필요한 집은 가지고 살되 예, 필요하지 않다 싶을 때는 정리를 해서 차후로 미루는 게 현명하다. 그리고 만약에 정리를 할 수 없다. 그러면 안전하게 잘 관리를 해서 삼 년에서 오 년 이후로 바라보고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삼 년에서 오 년 이후로 바라보고 가지고 있대 이천삼십 년 이후에 부동산 어려움이 진짜 또 옵니다. 이건 내가 먼 미래를 또 예언하는 건데 이천삼십 년도부터 삼십오 년까지는 진짜 부동산 어려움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천삼십 년에서 삼십오 년 사이에는 그때는 정말 부동산 가치가 많이 하락을 하게 되며 어려움이 오기 때문에 그때는 실물 위주로 살아야지 부동산 투기해서 돈 번다 이런 생각은 아예 버려야 됩니다. 아. 즉 내가 필요한 부동산을 가지고 필요하게 쓰는 위주로 살아야지 내가 부동산 투자해서 돈 번다 이 생각은 아예 버려야 돼요. 이천삼십 년도부터 삼십오 년에는 또 한 번 어려움이 오는데 그때는 부동산 가치가 다 어느 정도 떨어지느냐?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수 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말 투기해서 돈 벌겠다 이런 생각은 갖지 않는 게 현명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 부동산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을 앞으로 내가 어떻게 활용할 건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활용 위주로 내가 보유를 해야지 투기 위주로 보유할 생각은 하지 말라 이 뜻입니다. 제 얘기는. 어? 그래야지 이걸 투기 위주로 가지고 있었다가는 어, 이천삼십 년도부터 삼십오 년에는 정말 허망하게 된다. 제가 먼 미래 예언이지만 지금 미리 해드리는 이유는 우리 도원 가족은 미래를 멀리 보고 설계를 하라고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네? 이천삼십 년도부터 삼십오 년에 어려워지는 이유는 국가가 다시 한번 힘든 어려움이 오고 국군도 힘든 어려움이 오고 또 우리나라 노녀, 노령화, 노령화 아시죠? 우리나라 노령화 현상이 나타나고 어? 또 통일시대가 옵니다. 그러면서 많은 정책들이 평준화 현상을 일으키게 돼요. 응? 많은 정책들이 평, 평준화 현상을 일으키면서 어, 이렇게 막 버블 현상, 버블 붕괴 현상, 응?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서 어, 오른 지역들은 그냥 확, 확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 오른 지역은 그냥 그대로 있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른 지역은 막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안 오른 지역은 그냥 그대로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오른 지역에 살 경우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앞으로 이천삼십 년이 넘으면 인구가 아시죠? 급속도로 젊은이들이 줄어드는 거 아시죠? 그러면서 주택시장도 줄어듭니다. 가치, 존재는 상대성으로 달라지죠. 수요자가 많으면 올라가고 수요자가 적어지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바로 이천삼십 년도부터 삼십오 년은 국운도 어려움이 오고 또 그런 그, 어, 수요 가치도 떨어지고 인구 정책에 의해서도 떨어지고 이런 여러 가지 현상 때문에 에, 바로 부동산, 음, 저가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참고해서 부동산 관리를 잘하라는 뜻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먼 미래까지는 예언을 안 하려고 했는데 예, 오늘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언제가 그나마 다시 내가 전환점으로 준비하고 전환점으로 이렇게 변화를 일으키는 시기냐? 바로 이천이십이, 삼, 사, 오, 육, 칠 년도까지가 아, 이 부동산을 잘 운용하고 팔 거 팔고 또 다시 회복이 되면 정리할 거 정리하고 살 거 사서 정리할 거 정리하고 살 거 사서 팔 거 팔고. 응? <laughs> 알아들으셨나요? 그러니까 그 말은 살 거 사고 팔 거 팔고 정리할 거 정리해서 내가 운용을 잘하기 좋은 시기가 바로 그 시기다. 그리고 그 시기를 딱 주고 나서 다시 또 여러분을 시험하게 되니까 시험지에 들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뜻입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전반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큰 국가 흐름은 앞으로 삼 년이 어려운 시기고 삼 년 지나면 또 다시 좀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천삼십 년 이후로 또 한 번의 어려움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흐름을 알고 준비도 하고 노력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있다는 얘기지 우리나라가 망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 우리나라는 저력 있는 나라고 천손의 나라고 바로 천손의 민족이기 때문에 시련은 있으되 망하지 않는다. 반드시 재생하며 반드시 일어나며 반드시 융성한 국가로 만들어집니다.